안녕하세요. 일산금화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 그 신축년 2월 쥐띠 운세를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띠별 운세를 올려드리는 것 같아요. 네, 이제 2월이 다가오니까 오늘부터 해서 이제 띠별 운세 그렇게 준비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26세 병자생, 네, 1996년생이시네요. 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26세 병자생이신 분들이 2월에 어떤 마음에 조금 상처가 있겠다 그렇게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조금 슬픔이 느껴지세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자 하는 일에 어떻게 집중을 못 하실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러지 마시고 마음 잘 잡고 준비한 대로 좀 마무리를 잘 하시면은 결과가 참 괜찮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38세 갑자생이십니다. 1984년생이시죠. 이분들은 조금 놀랄 일이 있겠다 그러세요. 놀랄 일이 있겠다. 좀 차분해지셨으면 좋겠어요. 응? 차분하게 조금 이렇게 좀 뭔지 마음이 막 들떠 있어요. 예? 그래서 뭔가 좀 실수를 할 것 같고 조급하게 서두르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이분들은. 그래서 그로 인해서 이렇게 좀 손해수가 이렇게 조금 들어오시거든요. 차분하게 좀 움직이신다면은 그 손해수는 조금 피해갈 수 있겠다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특히 음력으로 4월생, 7월생 이분들은 그 문서에 이렇게 사인을 하실 일이 혹시 있으시다면은 체크 잘 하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조금 이렇게 뭐라 할까, 조금 덤벙거린다 하잖아요. 덤벙거린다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좀 손해수가 들어온다 그렇게 보여지시니까 조급하게 서두르지 마시고 차분하게 진행하셔야 되세요. 그래야지만이 그 손해수를 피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건강으로는 이렇게 좀 사고수가 들어오시거든요. 그 부분 조금 조심하시면 괜찮을 것 같으시고요. 50세 임자생이신 분들은 특히 2월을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되겠다 그렇게 느껴지세요. 그리고 좀 마음을 비우셨으면 좋겠어요. 누군가를 좀 미워하지 말고 미운 마음이 생기더라도 조금 숨기고 감추시고 그렇게 넘어가셔야지 그게 표출이 된다면 본인한테 피해가 오겠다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본인들이 어떤 오해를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오해가 상대방한테 상처를 주게 되고 그로 인해서 아마 구설, 시비가 들어온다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50세 임자생이신 분들이 2월에 망신수, 관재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좀 조심하셔야 되는데 그 어떤 오해로 인해서 상대방에게 어떤 상처를 줄 것 같아요. 그로 인해서 구설에 휘말리게 되고 시비에 붙게 되고 그렇게 해서 다툼이 되고 그런 부분들이 망신수로 이어지고 심해지면은 그게 관재까지도 네, 그렇게 연결될 수 있다. 그렇게 운기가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일 때 여러분들 마음에서 어떤 오해가 생기더라도 입 밖으로 안 뱉으셨으면 좋겠어요. 말조심 절대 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분들이 또 이별수 그리고 이혼수가 들어오세요. 그래서 좀 내 사람이 떠나간다 그렇게 보이거든요. 특히 그 사업하시는데 동업으로 해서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분들 같은 경우에 그 동업자가 내 편으로 이렇게 같이 동업을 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근데 그 동업자가 등을 돌리는 일이 생길 수 있겠다 그래요. 왜? 내 실수로 인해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2월에 특히 더 말 조심하셔야 되세요. 건강면으로는 여러분 그 스트레스로 인한 질환이 조금 들어오실 것 같고요. 음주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음주하신 분들은 특히 술 조심하는 그런 2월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술이 건강에도 영향을 미치지만은 어떤 그 망신수나 이렇게 관재수에도 그 술의 영향이 조금 작용이 하는 걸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술 조심하셔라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62세 경자생이십니다. 1960년생이시죠. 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잃는 것이 있으면 얻는 것도 있는 그런 2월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동안 아껴왔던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은 좀 내주고 이렇게 새 것으로 좀 얻는 시기가 아닐까 그렇게 보여지고요. 이게 쉽게 말씀드리면 묵은 것을 새 것으로 좀 바꿔가는 시기다 그렇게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문서의 변화도 보이시고 가족의 구성원이 이렇게 바뀌는 것도 좀 보이세요. 그런 변화도 보이시고, 그래서 좋게 말하면 새로운 시작을 조금 하게 되실 것 같고요. 반대로는 조금 뭔가를 좀 잃을 것 같고 그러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조금 이렇게 변화 변동이 있는 2월이 되지 않을까. 62세 경자생이신 분들 그렇게 보여지고, 건강은 좀 무난하세요. 그렇지만 좀 무기력해지실 수는 있으십니다. 여러분들 지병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약 드시는 거 놓치지 말고 잘 이렇게 챙겨 드셔야지만이 2월 그나마 좀 건강하게 나실 수 있다 그렇게 보여지세요. 그리고 74세 무자생입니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그만 놓아도 될 것 같은데 아직은 놓기가 서운하신 것 같아요. 주변 정리를 이제 좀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아직도 뭔가를 이렇게 막 벌리고 늘리고 이렇게 뭔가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보이세요. 그런 분들은 이렇게 뭔가를 시작하기보다도 내 것을 좀 지켜가는 그런 2월이 되시는 방법을 좀 선택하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이렇게 벌리고 하기에는 여러분들이 감당하시기 좀 힘들겠다 그렇게 보이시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좀 어떤 관계들에서 인간관계나 이런 부분에서 서운한 것이 있더라도 조금 이해하고 넘기시면 좀 좋은 일이 있겠다, 그렇게 보여지세요. 그리고 또 운동 좀 하셔서 건강관리 좀 하시고요. 네, 그렇게 되신다면은 2월 무난하게 넘어가실 것 같으세요. 네, 이렇게 해서 신축년 2월 쥐띠 운세 말씀드렸고요. 쥐띠 중에서 50세 임자생이신 분들, 네, 이분들 특히 2월에 조금 조심하셔라. 쥐띠 중에서는 임자생이신 분들이 조금 신경 쓰이는 그런 나이대세요. 제가 말씀드린 부분 참고하셔서 여러분 그런 부분, 안 좋은 부분들은 좀 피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내 운기는 개인적인 거는 따로 보셔야 되시는 건 아시죠? 네, 이렇게 총운으로 말씀드렸고요. 정말 이렇게 팍팍하고 이렇게 힘드신 분들은 전화상담 가능하시니까 연락 주셔서 상담 받아보시고요. 네, 이렇게 해서 2월 쥐띠운세 여기까지 말씀드렸고요. 네, 신축년 2월 여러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